알겠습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2025 팬텀 Ray-K 리뷰 스크립트 한국어 번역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기대를 모으고 있는 미래형 머신 중 하나, 바로 2025 팬텀 Ray-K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이 차량은 단순히 현대적이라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미래에서 그대로 가져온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날카롭고 유려하며 동급 차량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창성을 자랑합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매끈한 aerodynamic bodyline은 시각적으로 강렬할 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뛰어납니다. 전면부는 얇고 예리한 LED 헤드라이트와 와이드한 공격적인 그릴이 결합되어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쿠페 스타일의 실루엣과 입체적인 사이드 패널은 스포츠카 DNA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특히 후면부는 LED 라이트 strip이 매끄럽게 이어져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단순히 프리미엄 차량을 넘어 성능과 럭셔리를 동시에 담아낸 대담한 선언처럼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5 팬텀 Ray-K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전기 토크와 고출력 가솔린 엔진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터보 시스템이 탑재되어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제로백은 4초 이내로 슈퍼카 급가속을 자랑하며 adaptive 서스펜션과 torque vectoring AWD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코너링에서도 정밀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질감은 짜릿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스포츠카의 스릴과 일상 주행의 편안함을 절묘하게 균형 잡고 있습니다. 도심의 좁은 길을 달리든 고속도로에서 속도를 올리든 Ray-K는 힘있고 민첩하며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또한 주행 모드를 다양하게 제공해 버튼 하나로 에코 효율 모드부터 풀 퍼포먼스 모드까지 상황에 맞춰 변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팬텀 Ray-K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독창적인 차별화 요소들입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넘어 자동차 업계의 판도를 바꿀 만한 혁신적인 기능들이 가득합니다. 가장 주목받는 특징 중 하나는 AI 보조주행 시스템으로 단순히 반자율 주행 기능을 넘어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을 학습해 맞춤형 반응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완전히 몰입형 디지털 콕핏과 홀로그램 디스플레이, 그리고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맞춤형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매 순간이 영화 같은 경험이 됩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여 친환경적인 럭셔리를 구현하며 성능과 책임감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특히 향상된 에너지 회생 시스템은 기존 하이브리드 대비 최대 30% 더 많은 에너지를 회수해 배터리 주행 거리를 확장시켜 퍼포먼스와 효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매를 고려할 때 가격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2025 팬텀 Ray-K는 저렴한 차량은 아니지만 제공하는 혁신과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기본가는 약 85,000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트림과 옵션에 따라 가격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초고가 럭셔리 모델보다는 한 단계 낮으면서도 최첨단 기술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럭셔리 세단이나 퍼포먼스 쿠페와 비교할 때 Ray-K는 합리적인 프리미엄 가격에 이국적인 수준의 기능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팬텀 Ray-K는 단순한 신차 발표를 넘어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기술이 어떻게 하나로 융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렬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외관은 미래적이고 주행은 감각적이며 탑재된 기능은 시대를 앞서 나가 있습니다. 독창성, 혁신, 그리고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Ray-K는 올해 가장 흥미로운 차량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가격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이 차량을 소유하게 된다면 단순히 차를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주행 경험을 손에 넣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틀에 박힌 자동차가 아닌 새로운 시대를 여는 주인공을 기다려왔다면 팬텀 Ray-K야말로 심장을 뛰게 하고 상상력을 자극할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이 스크립트에 맞는 한국어 제목과 유튜브 영상 설명문도 제작해드릴까요?